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마스터 아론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은 강남 재건축 최대어인 압구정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표를 보시면 압구정 일대 재건축 구역 현황을 참조하실 수가 있습니다. 서울 강남권 대표 재건축 지역인 압구정 아파트들이 조합 설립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2021년부터 조합설립 인가를 받는 수도권 투기과열지구 내 재건축 단지는 2년 이상 실거주한 조합원만 아파트 분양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압구정동에 위치한 현대아파트는 1976년 1, 2차 아파트를 시작으로 1987년 14차 현대 사원아파트까지 10여 년에 걸쳐 준공이 됐습니다. 중층 아파트만 1만 466가구 규모인 압구정 일대 24개 단지들을 6개 지구단위 계획으로 나뉘어 재건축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압구정지구 개발은 2016년 9월 서울시가 재건축 밑그림이 될 지구단위 계획안을 발표하면서 본격화됐는데, 이후 압구정지구 지구단위 계획안이 수립되지 않으면서 후속 절차를 밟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압구정 신현대 아파트는 대치 은마아파트, 잠실주공 5단지 아파트와 함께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강남 3대 대단지 재건축 후보단지입니다. 압구정 2구역의 신현대 아파트는 재건축 연한 30년을 이미 넘겨 입주민들은 재건축추진위원회 설립을 위한 주민 동의를 받아 2020년 10월 15일 토지 등 소유자 50% 이상 동의를 받아 추진위원회 설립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동의서를 걷기 시작한 지 6일 만에 나온 결과가 되겠습니다. 조합 설립도 되지 않아 실제로 재건축에 들어가려면 7, 8년은 기다려야 하지만 적극적으로 조합 설립 동의를 받기 위해 움직이고 있으며 11월 6일 재건축추진위원회 인가를 받았습니다. 현재 약 72.4%의 동의를 받아 조만간 목표치 75% 달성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2021년 1월 말 조합 설립을 위한 총회를 개최한다는 방침입니다. 한동안 잠잠했던 압구정 6구역은 7차만 조합이 설립돼 있었고 과거 통합조합을 설립하려 했으나 무산된 바가 있습니다. 최근 정부의 실거주 규제 이후 5차 주민들은 11월 11일에 조합 설립 변경에 대한 동의서를 접수하기 위한 모임을 가질 예정입니다.
다른 사업지도 조합 설립을 위한 동의율 접수 작업이 순항할 전망입니다. 압구정 1구역은 10월 19일 50% 이상 주민에게 재건축 추진위원회 설립 동의서를 받았습니다. 압구정 지구 내 6개 구역 가운데서 사업 속도가 가장 느린 편이었지만 동의서를 걷기 시작한 지 한 달도 안 돼 절반 이상을 확보했습니다. 11월 6일 재건축 동의율 총 74%를 달성하며 강남구청에서 재건축 추진위원회 인가를 받았고 연내 조합 설립을 목표로 동의서를 계속 받을 예정입니다. 일부 사업지는 내홍을 겪고 있습니다. 총 4,065가구로 압구정 지구에서 가장 규모가 큰 압구정 3구역은 조합설립 추진위원회 결성 2년 만에 조합 설립을 위한 주민 동의율 기준 75% 이상을 충족했습니다. 11월 9일 기준 조합 설립 동의율 77%의 동의서를 받아 2021년 1월 조합 창립총회를 개최해 조합 설립을 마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압구정 3구역은 해외에 체류 중인 소유주들에게 동의서를 징구하기 위해 외신에 기사를 낼 정도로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다만 상가의 경우 현대 상가 재건축 추진위원회 명의로 현수막을 내고 동의에 협조하지 않아 상가 동의율은 40%에 그치고 있습니다. 압구정 일대 재건축 추진 현황은 아래 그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020년 11월 4일 강남구 압구정 4구역은 조합 설립을 위한 주민 동의율을 채웠습니다. 전체 주민수의 75%, 동별 50% 동의율을 충족해야 조합 설립이 가능한데 이 기준을 충족하게 된 것입니다. 앞서 10월 5일 강남구청에 추정분담금 재심의를 요청하여 통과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추정분담금 심의는 조합을 설립하는 데 앞서 필요한 절차가 되겠습니다. 추정분담금과 산출 근거를 제시해야 조합 설립 동의에 효력이 생깁니다. 추진위는 주민공람 의견 수렴을 거쳐 12월 5일 조합 창립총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2년 동안 65%의 동의율밖에 모으지 못했는데 2년 실거주 규제로 인한 위기감으로 2주 만에 80%를 넘겼습니다. 압구정 5구역의 조합 설립 주민 동의율도 80%를 달성했습니다. 이 단지에 살지 않는 외부 거주 소유주 비율이 50%를 넘고 2년 실거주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소유주도 25% 안팎에 이릅니다. 실거주 요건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소유주가 많아 조합 설립에 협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당초 가장 큰 난관이 될 것으로 지적됐던 추정분담금 심의 절차는 9월 25일 강남구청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그동안 주민 간 의견이 분분했던 사업 방식도 10월 29일 주민총회에서 신탁 방식이 아닌 일반 조합 방식으로 확정을 하고 12월 24일 총회 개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압구정 재건축 단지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구정 단지가 재건축의 속도를 내면서 신고가 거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 따르면 지난 9월 한 달간 압구정동에서 거래된 아파트 12건 가운데 8건이 10월에는 6건 중 2건이 신고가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압구정 2구역 신현대 11차 전용 171.4제곱미터가 9월 7일 44억 5천만원의 실거래가 신고가를 기록했고, 신현대 12차 전용 155제곱미터도 8월 30일 43억 8천만원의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같은 구역인 신현대 9차 전용 152제곱미터는 9월 1일 42억 원의 주인이 바뀌어 역시 전 신고점을 뛰어넘었습니다. 앞서 6월 실거래가 34억 8천만원 이후 3개월도 안 돼 7억 원이 넘게 뛴 것입니다. 압구정 1구역에 있는 미성 2차 전용 141제곱미터도 지난 9월 14일 역대 최고가인 32억 원에 계약이 됐습니다. 8월 같은 면적 아파트 두 채가 이보다 1억 5천만 원 낮은 30억 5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하지만 최근 실거래 가격이 일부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보유세 부담에 재건축 위주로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현대 7차의 경우 전용면적 144.2제곱미터는 8월 40억 원에 팔렸지만 10월에는 1억 원 이상 떨어진 38억 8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지난 9월 27억 4천만 원에 팔린 현대 12차 전용면적 110.82제곱미터는 10월 한 달 새 4억 원이 떨어진 23억 4천만 원에 거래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재건축 진행 상황과 내부 수리 정도에 따라 가격 등락이 심한 재건축 아파트의 특성상 가격 상승 요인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대체로 호가는 계속 오르고 있어 당분간 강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조합설립인가 이후에는 10년 이상 소유, 5년 이상 실거주한 1주택자 외에는 조합원 지위를 양도하지 못해 매물이 크게 줄어드는데 이때 매수 대기자가 많으면 가격이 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재건축 아파트 2년 실거주 요건과 조합원 지위 양도 제한이 오히려 사업 추진 속도와 가격을 끌어올렸습니다. 조합설립 일정이 확정되면 투자 가능한 매물이 줄어들고 아파트 값도 더 뛸 것입니다. 다만 조급한 마음에 최고가의 압구정 아파트를 매수하는 것은 신중히 결정해야 합니다. 조합설립 신청은 순조롭게 진행될 것으로 보이지만 사업성을 정확히 가늠하기 힘든 사업 초기 단계이고 추가 분담금이나 공용 임대주택 문제가 대두될 때 그 해결책을 어떻게 마련할지가 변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추정 분담금이 적어 사업성이 높을 것이라고 예상되는 단지를 매수하는 것이 보다 안전하겠습니다. 또한 사업성이 높을 것이라 예상하더라도 결국 장기 투자를 각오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강남 3대 대단지 재건축 후보 단지인 압구정 단지들의 조합설립 추진 작업이 8부 능선을 넘었습니다. 재건축추진위원회 승인에 이어 주민 동의율 달성을 눈앞에 두고 있어 연내 조합설립에 청신호가 켜진 상황입니다. 실거주 의무 규제를 피하기 위해 각 단지들이 재건축을 서두르면서 수십억 원을 호가하는 압구정 일대 아파트 값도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재건축의 경우 조합설립 인가 후에는 조합원 지위 양도가 금지되기 때문에 매수세를 부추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조합 설립을 서두르는 것은 6.17 대책에 포함된 실거주 의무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정부는 도시및 주거환경정비법을 개정하여 서울 등 투기과열지구 재건축 단지는 2년 동안 실거주한 경우에만 입주권을 받도록 할 예정입니다. 개정안은 12월 국회 통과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 3개월의 제도 시행 유예 기간을 감안하면 내년 초까지는 조합 설립이 이루어져야 규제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압구정 1구역에서 5구역까지의 매수를 고려하고 있다면 추정 분담금이 적어 사업성이 높은 단지를 매수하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사업의 속도감도 결국 사업성이 높을수록 갈등 소지가 적어 빠른 사업 추진이 가능하고 사업성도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본 강좌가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